1번 문제 풀어볼게. 첫 번째 거. 자, 이거를 우리가 이걸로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럼 이거와 이거가 공통인 인수를 갖잖아. 그러니까 약분해주면 이렇게 되겠지. 따라서 x에 0 대입해주면 2분의 1이 정답이다. 자, 두 번째 것도 한번 해볼게. 이거를 이걸로 바꿀 수 있겠지. 자, 그러면은 여기 있는 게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 자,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 다음에 x에다 4분의 파이 넣어주면 2 루트 2가 정답이 되겠다. 3번 문제 풀어볼게. 자, 여기서 이제 sin 2x를 이걸로 바꿔주고 탄젠트 x는 코사인 x분의 sin x로 바꿀 수 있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이렇게 되고 이렇게 약분한 다음에 x에다 파이 집어넣으면 2가 정답이 되겠다. 4번 문제. 얘는 이걸로 바꾸고 얘는 이걸로 바꾼 다음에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지. 그러면 분모 분자에다가 1 플러스 sin x를 곱해줄 거야. 그래서 이 분자가 뭐가 되냐? 코사인 제곱 x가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되겠다. 이렇게 만든 후에 x에다가 2파이를 넣어주면 이렇게 돼서 0이 정답이다. 1번 문제 풀어볼게. 첫 번째 거. 자, 여기서 이제 어떻게 해주냐? 이거를 이제 활용해야 돼서 여기 있는 게 0으로 가기 때문에 이거를 분모 분자에 똑같이 곱해줄 거야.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줄 수 있고 얘는 이제 1이 되겠지. 그리고 여기는 분모 분자가 x를 공통의 인수로 가지니까 x를 이렇게 약분해서 이런 형태로 만들고 x에다 0을 넣어주면 얘가 이제 2분의 1로 가겠지. 그래서 1 곱하기 2분의 1에서 얘는 2분의 1이 정답이다. 두 번째 거 해볼게. 여기 있는 거를 이렇게 바꿔주면 얘는 2로 가고 얘는 3으로 가니까 정답이 5가 되겠다. 세 번째 거 해볼게. 여기서 이게 0으로 가지. 그러니까 얘를 분모 분자에다가 이제 곱해서 이렇게 써줄 거야. 그러면 얘는 1로 가고 얘는 3분의 2로 가니까 정답이 3분의 2가 되겠다. 네 번째 거 해볼게. 자, 네 번째 거는 어떻게 푸냐? 이걸 보고선 분모 분자에 1 플러스 코사인 x를 곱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 그래서 이렇게 되고, 따라서 얘가 이제 1로 가고 이거는 이제 2분의 1로 가니까 1 곱하기 2분의 1에서 2분의 1이 정답이다. 이번 문제 풀어볼게. 자, 이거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탄젠트 x를 코사인 x분의 사인 x로 바꿔줄 거야. 그래서 이렇게 써줄 수가 있고, 분모에 있는 거에서 sin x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겠지. 자, 그래서 분모 분자에다가 코사인 x 플러스 1을 곱해줄게. 그러면 이거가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돼버려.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생각할 수 있고, 자, 얘는 1로 가고 얘는 1로 가고 얘도 1로 가지. 따라서 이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a가 되겠다. 마이너스 2a가 6인 거니까 a는 마이너스 3이 정답이 된다. 1번 문제 풀어볼게. 첫 번째 거. 자, 이렇게 돼 있는데 x에 3을 넣어보면은 0분의 0꼴이니까 치환을 통해서 문제를 풀 거거든. 자, 여기 있는 게 지금 x가 3으로 가까이 가지? 이게 이제 0으로 가까이 가는 극한으로 바꿀 거야. 그러려면 x-3을 t로 치환해야겠다. 그래서 이렇게 쓸 수 있고, 이렇게 되니까 자, 분모를 이렇게 바꿀 수 있겠지? 그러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1이 정답이 되겠다. 자, 두 번째 거 풀어볼게. 이거를 보면 코탄젠트 x가 탄젠트 x분의 1이니까 이렇게 되겠고, 자, x에 파이 넣어보면 0분의 0꼴이 되지. 따라서 극한이 0으로 가까이 가도록 우리가 치환을 해줄 거야. 그러면 x-파이를 t로 치환하는 게 맞겠지. 따라서 이렇게 되고, 자, 분모는 이렇게 되겠지? 그러니까 1이 정답이다. 자, 세 번째 거 이렇게 나와 있지. 자, 그러면 x에다 1을 분모 분자에 집어넣으면 0분의 0꼴이니까 우리가 극한이 0으로 가까이 가도록 치환을 해줄 거야. x-1을 t로 치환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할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이거를 보면 이렇게 되고 이거는 이렇게 되지. 그러니까 자, 얘를 이렇게 쓰면 얘는 2분의 파이로 가고 얘는 2분의 1로 가니까 세 번째 거의 정답은 마이너스 4분의 파이가 되겠다. 네 번째 거 한번 해볼게. 자, x가 무한대로 보내면 무한대 곱하기 0꼴이지. 그래서 극한이 0으로 가까이 가도록 치환을 해줄 거야. 그러면 x를 t분의 1로 치환해서 t가 0의 우극한으로 가까이 가는 걸로 하면 되겠지?
이렇게 되고, 따라서 얘를 이제 어떻게 변형해 주냐? 지금 얘가 0으로 가까이 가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분모 분자에 곱해줘. 그런 다음에 식을 나눠주면 이렇게 되고, 자, 얘는 1로 가까이 가고, 자, 이거를 보면 이렇게 바꿀 수 있지. 그러니까 얘는 2분의 1로 가까이 간다. 따라서 1 곱하기 2분의 1은 2분의 1이 정답이다. 2번 문제 풀어볼게. 자, 여기에서 x-2분의 1을 t로 치환할 거야. 그러면 여기 있는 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다. 자, 그러면은 t가 0으로 갈 때 얘도 0으로 가잖아. 그래서 이거를 분모 분자에다가 곱해줄 거야. 얘는 1로 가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로 가지? 두 개를 곱하니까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정답이다. 1번 문제 풀어볼게. 자, 이거일 때 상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단 B는 0이 아니다. 이렇게 돼 있지. 자, 그러면은 분자는 0으로 가까이 가지. 그래서 분모도 0으로 가까이 가야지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할 수 있겠지. 따라서 이렇게 돼야겠고 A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분모 분자에다가 x를 곱해서 이렇게 여기 있는 걸 바꿔줄 수 있겠지? 얘는 극한값이 1로 가고 얘는 극한값이 3으로 가니까 두 개 곱하면 3이 되겠다. 즉 b는 3이다. 2번 문제 풀어볼게. 자, 지금 극한값이 4로 나왔는데 분자가 0으로 가까이 가지. 그러면 분모도 0으로 가까이 가야지 0이 아닌 값으로 수렴하겠지? 따라서 루트 b-1이 0이고 b는 1이 되는 거야. 그리고 b는 1을 대입하고 분모에 루트를 없애주면 분모 분자에다가 이거를 곱해주면 되겠지. 자, 그래서 이렇게 되고, 자, 얘는 a분의 1로 가까이 가겠지? 얘는 어디로 가겠어? 2로 가겠다. 따라서 a분의 1 곱하기 2가 4가 되려면 a는 2분의 1이 되면 되겠지. 그래서 이거의 값은 2분의 1이 정답이다. 3번 문제 풀어볼게. 자, 극한값이 1로 수렴했대. 근데 지금 분모가 0으로 가까이 가지? 그럼 분자도 0으로 가까이 가야 되겠네. 그래서 2분의 파이 a는 b가 돼야겠다. B는 2분의 파이 a로 대입해주고 x-2분의 파이를 t로 치환할게. 분모는 뭘로 바뀌냐? 마이너스 sin t로 바뀌고 분자는 at로 이렇게 바뀌어. 그러면 얘가 어디로 가? 마이너스 a로 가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a가 1이다. 즉 a는 마이너스 1이고, 자, 여기다가 a 마이너스 1 넣어주면 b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가 되겠지. 이거 두 개 곱하면 정답이 2분의 파이가 되겠다. 1번 문제 풀어볼게. 여기 길이는 3 사인 세타지? 그리고 여기 각의 크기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고 여기 각의 크기가 이제 세타가 되겠지. 따라서 선분 AH의 길이는 이렇게 되겠다. 그러면 여기에다가 이거 넣어주면 정답이 1이 나오겠다. 2번 문제 풀어볼게. 자, 여기에서 선분 OH의 길이는 코사인 세타, 선분 BH의 길이는 사인 세타가 되겠지. 자, 그리고 선분 AH의 길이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겠다. 따라서 S세타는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기 분자에다가 이게 넣어주고 분모 분자에다가 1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 이렇게 돼서, 자, 얘는 1로 가고 얘는 4분의 1로 가지? 곱하니까 4분의 1이 정답이다. 1번 문제 풀어볼게. 자, 얘를 양변을 x에 대해서 미분해주면 이렇게 되지. 이거를 구해야 되니까 여기에다가 x의 파이를 넣어주면 얘가 정답이 되겠다. 2번 문제. 자, 이거를 보고 이렇게 써줄 수 있겠지. 따라서 얘를 x에 대해서 미분하고 x에 2분의 파이 넣어주면 이렇게 되지? 따라서 여기에다 0 넣어주면 정답이 0이 되겠다.